Oh, deja vu. 미쳐가. I want you so bad.
아니, 저 앞에서 꺾어야 돼. 엥? 아, 그러네.
아, 저는 그게 안 돼.
아, 개웃겨. 이게 뭐 하는 거지? 나만 몰랐네.
나 뒤돌았는데 뒤돌아서 보니까 에이티즈.
위로. 2층으로 먼저 가서. 헬모는 얘는 이렇게 발톱 웃고 있다고.
이거 누구 그린 거야?
여상이.
여상이야?
민기. 여기도 있다. 팬. 팬모니카. 너무 예뻐. 잠깐만. 저거 먹잇감 발견 저거 아닌가? 다른 데인가? 우리 티니 이거 보고 있네. 아니, 나이스로 돼 있는 거구나. 아, 여기 있다. 왔다. 여기 있다. 먹잇감 발견. 당신에게 갑니다.
저거 뭐야? 완전
짱 동물이야. 그러니까. 처음 선택이 당신이 아니라서 죄송합니다. 오. 처음.
네.
어? 어잉? 종우야. 종우야. 야, 이거 다시 붙여줘야 돼. 어떻게 해야 돼?
대기할까?
아, 피. 아니, 이번에 진짜 내가 내 최애라서 그런 게 아니라 민기가 진짜 잘 나왔다니까?
앙큼 폭스네? 진짜 앙큼 폭스야.
귀여워. 아, 근데 너무 너무 벗었어, 민기. 민망하게.
나 아까 똑같은 거 같아.
<laughs> 저기요.
성아 왜 없지?
성아 여기 있잖아.
아니, 그거 말고.
또 있잖아. 성아 사인이다. 홍중.
이게 나이스냐?
어, 여기부터 이렇게.
어머, 너무 귀여운데 이거?
<laughs> 님이 더 귀여워하시면 어떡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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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우리 티니 보고 싶어. 나도. 귀여워.
없는 게 살라고.
<laughs> 저기요. 사랑합니다.
근데 이거 진짜 너무 예뻐요.
이거 뜯자마자 소리 질렀잖아, 진짜. 아니, 홍중이 이것만 봐도 약간 소리 지르고 싶었는데 이거 보니까 그게 다 들어가는 거임.
어.
종우야. 너무 예뻐.
뭐야! 아니 근데 민기 너무 예뻐 진짜. 아, 민기가 근데 이번에 너무 예뻐가지고.
빨리 가.
여기 조그맣게 산 그려져 있어. 이거 손가락. 내 손가락 크. 아기 피중이.
오케이, 편집.
강원랜드 가는 중.
그 장면.
한번 눌러주시면 되세요. 네, 감사합니다. 확인해 보시겠어요? 확인해 보고 이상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세 발 일단 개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맞아.
아니 이게 데자부거든? 아, 6개씩 나왔네.
대자보가 그 파란 색깔
어. 너가 그 성화보고 약하다고 했던 거.
배경. 반반 나오는 거 아닌가?
어, 나 뒤집는다. 이거부터 뒤집을게. 야, 개 이쁘다, 미친.
뭐야?
아, 잠깐만, 민기 없는 거 아니야?
야, 아니야 있겠지.
잠깐만.
있어 있어. <laughs> 바로 나오네. 제 말하면 바로 나오네.
야, 짱 이쁘다.
야, 중복 없어. 갑시다. 가보자고.
어, 어머.
어머. 가보자고.
어머!
야, 너 대박인데?
아, 멤버 순서대로 나왔나? 어머.
아, 딱 12개.
종호랑 홍중이만 없네. 아, 종호 있는데?
그럼 내가 지금 저기 홍중이가 있는?
<laughs> 그런 거 아니?
그럼 내가 지금 가면 홍중이를 뽑을 수 있는?
어. <laughs> 야, 근데 야, 너무 이쁘다. 너 성화 이거 가질래?
어. <laughs> 한 세트에 5만원.
한 세트가 5만 어디냐? 53,100원.
한 세트 나도 해볼까?
5만원 치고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 내 장은. 나 이제 앨범 깐다.
어, 해봐. 다이를 해봐, 살까? 한 장만 살까, 나는?
어. 어. 아, 내가 칼을 안 들고 와가지고.
아, 나도 안 챙겼다. 얘기하지. 야, 큰일 났다. 나 홍중이 못 뽑는다.
어?
나 홍중이 못 뽑겠다. 이미 먼저 멋있다.
아, 잠깐만! 야, 잠깐만!
벌써 나왔어? 미친! 이게 어떻게 가능? 이게 어떻게 가능한?
야, 잠깐만!
미친 거 아니야? 이게 무슨 버전이야?
야, 이거 A 버전.
아, 이게 어떻게 가능한?
야, 처음부터 운이 좋다. 다이어리 까겠습니다.
되게 예쁘다.
여기서 박성화 나오면 헐.
성화야 있어?
아니 여기는 민기가 있을 거야. 아 근데 성화 나오면 좋겠다.
아, 민기부터 나와야 돼. 그래.
성화 중복되면 좋겠다. 나도 그거 갖고 싶거든. 어? 야! 박성화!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미친 거 아니야, 너?
야, 나 운 좋다. 잠깐만. 나 오늘 되는 날이다, 나.
너 대박이다. 잠깐만. 어지러워.
나 오늘 <laughs> 야, 나 오늘 타율 100인데, 잠깐만.
엄마, 나 어지러워.
민기야. 아니, 지금 두 개 안 뜬 게 다 이 버전 민기란 말이야.
민기야, 민기야. 찬호가 할 수 있게끔.
아, 이거 예쁘다고 생각했는데.
아, 아니다.
잠깐만, 이 조합은.
이거 여기 잘 나왔다. 둘 다. 이거 되게 귀엽다.
그치? 나 이거 보고 소리 질렀다.
이거 왜 이렇게 딱딱해?
그니까. 제발 중복만 뜨지 마라.
너 좀 앞으로 와서 까주면 안 돼?
아, 오케이. 아, 이거. 어! 잠깐만.
어머! 아기 곰돌이스가. 나 이거 볼래.
누구야? 아기 홍중이. 슈중이. 민기야.
야, 근데 이거 뭐야? 하잔데?
어! 어머! 너무, 너무 앙크보이 아니야?
어, 이거 잘 나왔다, 이거. 나 이게 다 새로워가지고.
뭐지?
너무 예뻐.
채채즈. 야, 나 지금까지 중복 하나도 없어.
어머. 너무 예쁜데? 근데 얘가 제일 예뻐.
그리고 님 너무 사실 보여요. 어머, 어머. 어, 중복 아니다.
헐.
이거 다른 거잖아.
야, 너 되게 오늘 되는 날인데?
야, 나 오늘 드벌 하는 거 아니야?
근데 종류 다 이쁘다, 이거. 어머.
그치? 아니, 이번에 대박이라니까?
너는 왜 원투 했을 땐 안 나와?
어?
너 왜 원투 했을 땐 안 나오고?
그니까.
근데 아직 민기가 없어. 여기 민기, 여기 민기.
민기 지금 여기밖에 없거든요.
민기 주세요.
제발 다이어리 민기 진짜.
어머. 와. 대단한데?
어, 가자. 민기야, 나오자. 근데 잘 나오고 있어?
근데 내가 좀 많이 흔들릴 수도 있어.
아, 괜찮아.
어? 중복 안 떴다. 아, 진짜 다 하나도 중복이 없는데?
그 뒷거. 완전 귀엽네.
아, 민기야.
어, 꽃 달았어.
그니까. 아니, 나 A 버전은 그걸 민기 다 끝났어. 이거.
아, 이거 세 개야?
어.
얘도 하나가 더 나오면.
그니까 종호 다이어리 두 개네.
나 이거 하나만 더 나오면 안 돼?
나 지금 안 나온 애 누구누구 있지? 윤호.
어, 윤호 없다 오늘. 윤호 불참이야? 거기 윤호 나와야 돼 그럼.
야, 명색이 윤호잡이었는데. <laughs>
오늘은 윤호 불참?
아, 중복이다.
그 뒤는
너무 예뻐.
혹시 앨범 아, 저 민기요.
민기요?
네. 잠시만요. 나 이거 주면 안 돼. 이건 안 돼.
알았어.
이건 나랑 해야 해.
일단 그쪽에서 영상 끊고 그쪽에서 사진 한 번만 찍어주면 안 돼?
안전지다. 그치?
눌려져 있어?
어, 하고 있어.
이거 사기 같은데. 세상이다.
아, 이거 중복 되게 심하네.
어, 나 이거 안 나왔었나? 나왔었네?
내가 이게 있지 않아?
아, 그렇네. 나. 아, 내가.
야, 왜 다른 거부터 까?
아, 다른 거?
안 돼, 다이어리 남겨둬.
아, 오케이. 아유, 너무 시끄럽다.
너 이거 있냐?
윤호는 없는데 우영이는 중복이다.
호랑이 없지?
호랑새. 호랑새.
우영이도 호랑이 있더라.
아, 이거 V도 있어.
포즈가 정해져 있나?
아, 내가 이거 섞어서 달라고 했어.
그냥 준 거 같아.
근데 그냥 안 섞은 것 같아. 아, 내가 너무 앞뒤로 붙어있는 걸 봤길래
박스를 아예 다른 걸 해줘야 되네.
같은 박스에서 나오면 너무 또 기분이 나쁜 게 없는데.
네, 맥주랑 에이드 드릴게요. 맛있게 드세요.
앨범깡 하는 와중 음료 등장.
근데 맥주 너무 작은데?
누구 나올 것 같아? 누구 나왔으면 좋겠어.
알잖아.
아, <laughs> 성아.
성화예요. 말하자마자 나오기.
아, 나 이거 경쟁.
아니야, 두 개 있으면 좋지.
아, 그치? 바다 익 링.
야, 이거 너무 야한 거 아니야?
너무 야한가?
이거 성화 하자마자 성화 나오네.
그니까. 약간 좀 짜릿한데?
성화 효자인데?
마지막 다이어리 갑니다.
우린 성화가 나와야만 해.
아, 아까 그 성아.
네. 성화야. 잠깐! 이거 헷갈려.
나 이렇게 가릴게.
아닌 것 같아. 유니버스?
어이? 아, 일단 나왔던, 어?
어? 그거 나오면 성화 안 나와.
아닌데? 초판, 저건 초판이랑 다른 건데?
아니야? 어, 그럼 이게 중요해.
와! 야, 미친 거 아니야? 야, 잠깐만.
야, 왜 나한테 안 나오고?
갖고 싶어?
선생님, 언니, 감사합니다.
갖고 싶어?
너무 예쁘다.
버전별로 막 섞여있네.
하나 더 꺼내 앨범을. 정리가 안 되는 거지.
아니야.
좀 그렇잖아. 이거 파란 앨범에다가 넣어.
그래.
완벽해요. 아, 이거 존나 잘 보이네. 아, 됐다. 아, 힘들어. 지금 알라딘 앨범깡을 할 건데 사실 민기는 다 두벌 해서 누가 나오든 상관없으니까. 어? 한 장 봤다. 하나, 둘, 셋. 산이랑 하나, 둘, 셋. 우영이다. 근데 이거 없었다. 일단 이렇게 두 명 나왔고요. 아, 지금 아니 앨범을 <laughs> 하루 종일 12개를 들고 움직여가지고 팔이 너무 아파 지금. 오프깡을 아니, 누가 아니에요. 저는 좋았다고 생각해요. <laughs> 제발 제발 다이어리 민기야. 저 못 봤어요. 하나, 둘, 셋. 어? 성화다. 성화랑 어? 대박 대박. 여상이 호떡즈가 나왔고요. 아, 팔 아파. <laughs> 팔 아파! 송민기, 송민기, 아 힘들어. 아니야 민기야, 아직 우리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잖아. 그래 너가 안 나와도 난 괜찮아. 너가 안 나와도 괜찮아 정말. 뭐야? 아. 그래 난 정말 괜찮아 정말로. 하나 둘 셋. 어? 어머 어머. 성아. 뭔가 여상이 같은데? 여상이 있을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어? 어? <laughs> 민기야. <laughs> 민기야. <laughs> 민기가 중복이에요. 저 이거 <laughs> 3장 떴는데. 아니 근데 많으면 많을수록 좋지. 그래 민기야. 좋다. 좋다 좋다. 아 팔 아파.